성남동부의 임직원과 회원 그리고 대의원들은 언제나 하면 된다 이런 모토하에서 지금까지 육 년을 계속 최우수상을 수상하고 있습니다.
성남동부 새마을금고는 공제사업 부분에 있어서 소그룹 내지는 대그룹 회원교육을 통해서 공제사업의 필요성과 그다음에 회원님들에 대한 공제사업의 혜택, 보상 내용 이런 것들을 꾸준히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 동부 새마을금고의 성장과 발전은 임직원, 대의원, 회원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 되는 마음으로 모두들 열심히 그 목표를 향해 달렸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항상 친절하고 평소에 저에게 유용한 그 공제를 이렇게 추천도 해주고,
제가 이렇게 불의의 사고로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어, 이렇게 많은 혜택을 받을 줄 몰랐어요. 그래서 얼마나 마음이 든든하고 어, 좋은지 몰라요.
새마을금고는 바로바로 되고 친절하고 동네 가까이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성남동부 새마을금고의 성장을 통해서 항상 이웃과 함께 동행하는 꿈 넘어 꿈을 실천하려고 합니다.
동반자라고 생각합니다.
재테크다.
아낌없이 주는 나무다.
성남동부 새마을금고는 초침이다.
나눔이다.
파란 물결이다.
성남동부는 동행입니다. 이 동행을 위하여 모두가 함께합시다.
열정으로 원 집중!